저 여기에 원주 고향사랑 기부제 이게 있네요. 네, 있어요. 이 영상은 웰로와 함께 합니다. 고향사랑 기부제 해 보셨나요? 친구 초대하면 서로 혜택도 있고요. 고향에 기부해서 따뜻한 변화를 시작해 봐요. 제주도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? 제주도 이벤트 참여하면 추가선물도 받을 수 있어요 올해 연말정사는 웰로와 함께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참여하고 혜택 받아가세요